안녕하세요. 전 이브이피 게임 주제이고 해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더럽게 많아요? 약간 튀, 튀시더라. 아, 많이 튀어요.
그런가?
아, 근데 회전문도 아니고 얘 혼자 있으면 내가 지금 뭔가 기대를 하는데
오늘 일단 이렇게 하죠.
아니, 나도
그러니까
아, 여기를 왜 불러? 아, 이게 아까랑 네. 진짜 들리는 거 아니지?
기다려주세요.
아직 귀가 얇아가지고. 야, 귀가 얇아서 그렇지 또 어떤 사람이 눈이 돌아가. 너희들이 자꾸
이게 더
아, 이것들이 편 먹고 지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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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 말 안 한 게 아니라 허성태 이거 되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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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어, 그냥 아니지?
워든이잖아.
아, 진짜. 아, 정말.
널 죽이겠다.
자, 어쨌든 저기, 어, 우리가 초대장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돼, 안돼. 무서워.
진짜 만나서 너무 반갑고, 뭐 오랜만에.
시, 진이겠어.
아,
일단 여기 벗어나야겠어.
진짜요? 일하는
음, 벗어날 이유가 없는데.
그러면 굳이
안돼, 안돼. 빨리 나가야 한다고. 아, 싫어. 잡아먹기 전에 빨리 나가. 아, 알겠어.
아, 선생님이 연락 줘요. 네, 그래요.
드디어 나왔다.
자, 그러면 저기, 네. 자, 우리 갑시다.
드디어 나왔다. 나는 죽을 난이었다. 이번엔 나한테 죽을 사람이 있나? 어, 저 있습니다. 어, 저 죽여주면 뭔 소리야? 어, 너는 소중한 사람인데 너는 괜찮아.
대어도 아니야.
응, 알겠어.
대어라기보다는 최근에 저희와 이제 그 리포팅 활동을 좀 하셨던 분이에요.
응. 음. 아이고, 힘들어.
쪽을 좀 추천하죠.
어, 가야지.
아, 근데 저는 이분이 그래도 조금 있으시고 좀 하시지 않나?
학교다. 드래곤이 사망하였습니다. 드래곤이 사망하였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어, 드래곤이 사망했다고? 엔더 드래곤 합격다. 워든님이 사망하였습니다.
최근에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요, 이분이.
음, 뭐지?
어, 천장이만 왜냐하면 감사한데
밟아보니고. 안 돼, 친구를 왜 밟아? 어, 그럴 수도 있지. 어, 안 그럴 수도 있어. 친구는 밟으면 친구가 다친다고. 맞아. 회복약 먹어볼까? 아, 내 몸이! 어, 죽었네, 힝. 어, 괜찮니? 어, 죽기 전에 말할 걸, 힝.
이럴라 왜 귀여워? 아, 이럴라.
끝입니다.
아,